이름 존 크레이머. 삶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자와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 등을 납치해 트랩 속에 가두는 무시무시한 인물. 이들을 죽음의 위기에 몰아넣어 삶의 가치를 깨닫게 해준다는 것이 그의 목적이다. 자신이 제작한 고문기계나 그게 설치된 장소에 가둔 후 음성을 변조한 목소리로 그들이 잘못한 것을 읊어준다. 그리곤 규칙을 읽어준 후 게임이 시작되는데, 그 게임을 돌파하려면 희생자가 자신의 신체 일부를 파괴하거나 남의 목숨을 희생해야 하기 때문에 게임을 하면서 혹은 게임을 이겨내면서 그들은 삶의 가치를 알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게임에서 지게 되면 그들은 사망한다. 세계관 내에서는 직소라 불리우며 자전거를 타고 나오는 빌리 인형이 트레이드 마크이다. 소우 세계관에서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인물. 영화 십삼 일의 금요일에 나오는 빌런 캐릭터로 영화 할로윈 시리즈의 마이클 마이어스, 나이트메어 시리즈의 프레디 크루거와 함께 가장 무자비한 살인마로 언급되는 캐릭터이다. 크리스탈 호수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으며 십삼 일의 금요일 일 편에선 거의 비중이 없었는데 이 편에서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 삼 편에서야 그의 트레이드 마크인 하키 마스크를 착용하고 나오게 된다. 주로 마체테를 사용하며 이전까지의 slasher 영화와 비교해도 단연 압도적인 킬링 카운트를 자랑, 가장 유명하고 무자비한 캐릭터가 되었다. 일에서 사 편까지는 대략 인간 취급을 받았으나 점점 언데드, 불사신급이 되어서 끝엔 신체 강탈자나 사이보그로까지 영역을 넓히게 된다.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모두가 다 아는 하키 마스크가 유명하며 우직함, 과묵함 및 무식함과 괴력 등으로도 악명이 자자하다. 할로윈 시리즈의 빌런 캐릭터이자 제이슨 부이스, 프레디 크루거, 레더페이스, 고스트페이스 등과 더불어 slasher 영화의 대표적인 살인마 캐릭터이다. 흰색의 가면을 쓰고 푸른 작업복을 입고 다니며 제이슨 부이스 같이 절대 뛰지 않고 말도 하지 않는다. 주로 마이클 마이어스 혹은 부기맨으로 불린다. 이 캐릭터는 시작부터 정말 충격적이었는데 여섯 살이 되던 천구백육십삼 년 할로윈 밤에 부모님이 집을 비운 사이에 남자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거울을 보며 빗질을 하던 누나 주디스 마이어스를 할로윈 파티용 광대 가면을 쓴 채 난입하여 칼로 수차례 도질하여 살해하였다. 그 후로 이 캐릭터는 과묵하게 자신이 주로 사용하는 칼로 로리 스트로드와 그 주변인을 죽이려 한다. 악마의 화신이자 순수한 악 그 자체로 묘사되는 감정부터 일절 존재하지 않는 아주 극악무도한 캐릭터.
영화 나이트메어 시리즈의 빌런이자 앞서 소개한 제이슨 부이스, 마이클 마이어스와 더불어 가장 유명한 살인마 캐릭터 중 하나. 이 프레디 크루거는 다른 살인마 캐릭터 중에서도 그 방식이 특이하고 기상천외하기로 유명한데, 사람의 꿈속에 나타나 꿈속에서 죽이면 그게 현실에서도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사람을 죽이면서도 놀려먹는 악취미도 있다. 다른 slasher 영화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빌런 캐릭터가 말이 없는 것과는 달리 프레디는 오히려 유쾌하게 수다를 떠는 것을 즐긴다. 그리고 꿈에서 살인해야 하는 환경적인 제한 때문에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킬 카운트는 적지만 특유의 환상적인 살인이 인기 요소이다. 이 캐릭터의 주 무기는 칼날이 달려있는 장갑이며 생전에는 직접 수제작하여 사용. 악령이 된 뒤에도 기본 무장을 하고 있다. 한방에 베거나 찌르는 강렬함은 없지만 특유의 날카로움과 묘한 위압감이 있는 편이다. 여러가지로 특이한 외모와 설정 등으로 공포 캐릭터들 중에서도 꽤나 인기가 있는 캐릭터. 영화 스크림 시리즈를 대표하는 살인마 캐릭터, 할로윈 유령 가면을 쓴 캐릭터이며 시리즈의 주인공인 시드니 프레스콧의 영원한 숙적이다. 무기는 팔 인치 벅 나이프로 목표로 삼은 사람에게 전화를 걸고 자신의 진짜 정체를 숨긴 채 음성 변조기를 이용, 대상을 조롱하거나 협박하기 위해 공포감을 조성한 뒤 희생자의 집에 직접 침입해 목표를 몰아붙여서 죽이는 것이 주 패턴이다. 복장이 원래는 할로윈 파티용 복장이기 때문에 뛰는데 적합한 것은 아닌지라 넘어지거나 구르는 등 우스꽝스러운 모양새도 종종 보여주곤 한다. 다른 slasher 영화 빌런들과는 다르게 초자연적인 능력을 지니거나 초인 같은 신체 능력 등이 없고 그냥 보통 사람이라 일반인이라도 이길 수 있을 법한 캐릭터다. 절대 멀리서 천천히 걸어오지 않고 주로 기습을 선호하는 편. 한때 엄청난 붐을 일으켰던 대표 공포 캐릭터 중 하나.